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마음을 합하여 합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4절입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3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아멘. 우리는 지금 가정의 달인 5월을 지나고 있는데요. 이 5월을 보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생각들이 있습니다. 제가 개척교회를 시작하면서 가정을 살리고 또 다음 세대를 세우고 싶은 마음 절박하고 간절했는데요. 눈에 보이는 현상이나 상황은 참 마음을 무겁게 하기도 하고요. 게다가 뉴스를 접하거나 세상을 돌아보면 정말 개인주의가 너무나 팽배한 가운데 가정 안에서 가족 간에 부모도 자식도 부부 사이에서도 결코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들이 처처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참 험악하고 강팍한 세상이 되어버린 것 같아 마음이 아프고 저립니다. 이러한 때, 이러한 세상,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기도 하고요. 그 가운데 요즘 부쩍 느끼게 하는 것은요, 이제는 사회 문제가 된 이 노인 문제의 심각성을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제게 들려오는 소식들이 노인에 대한 문제가 많습니다. 그런 가운데 저에게 주시는 마음이 있는데요. 우리 교회가 믿음의 사람들로 가족을 이루고 가족 공동체가 되어서 이 천국문에 이를 때까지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함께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세우면 참 좋겠다는 마음을 강하게 주십니다. 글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잘 모르지만요, 기도하며 주께서 허락하시는 길을 찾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생각나실 때마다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이란 어떤 곳일까요? 이 가정이란 단어는 이 두 개의 개념이 합쳐진 그런 단어입니다.
한자로 집가, 집가, 그러니까 집이라는 것이죠. 집이라는 것. 쉽게 말해서 몸을 쉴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집가자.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좀 하도해지지 않습니까? 그것만 있다면 가정이란 그냥 설 수 있는, 쉴 수 있는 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다른 단어 하나가 덧붙여 있는 것일까요? 그것이 바로 이 정이라는 단어인데 뜰 정자입니다. 뜰 정자, 뜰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은 뭐냐면요, 뜰이 있는 집안입니다. 뜰이 있는 집. 그런데 요즘 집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대개는 다 아파트나 연립주택에서 살다 보니까 사실상 뜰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단독주택 할지라도 뜰을 가진 집이 그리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가정이란 문자상으로 보면 뜰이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뜰이 있는 곳. 그렇다면 여러분, 집에 뜰이 있다면 뜰에서는 뭘 하는 걸까요? 뭘 하는 것이죠? 뜰을 거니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뜰을 우리가 거닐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고요. 또 뜰을 거닐면서 여유를 찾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여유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믿는 가정들은 이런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약 뜰이 없다면 거실을 다니면서, 방을 다니면서, 때로는 부엌을 왔다 갔다 하면서 다짐을 해보는 거예요. 결단을 해보는 것이죠. 그런 곳이 가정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 가정 안에서 자녀들과 부모에게 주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자녀에게 하신 말씀을 자녀들만 들어야 할까요? 부모에게 하신 말씀은 부모님들만 들어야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사실 알고 보면 우리는 모두 자녀였어요. 모두 자녀였고 지금은 부모이기도 하지요. 아직 결혼하지 않는 자녀들도 지금은 자녀이지만 언젠가는 이 부모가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은 어떤 한 부류로 이 부모나 자녀로 나누어서 개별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이 가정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메시지입니다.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이 심리학 연구자로 알려진 이 하버드 대학교 스키너 박사의 이 마지막 강의를 적은 책이 있는데요. 50 이후 인생을 결정하는 10가지 힘이라는 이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그 책 제목 밑에는 부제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까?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까? 다시 말해서 50대 이후에 인생을 결정하는 힘을 당신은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거기에 보면 10가지 주제를 가지고 다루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마음입니다. 마음. 사실 50이 넘으면 눈이 벌써 침침해지기 시작하면서 작은 글씨가 보이지 않기 시작하지요. 몸에도 변화가 있고 신체적인 변동이 자꾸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몸을 잘 다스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몸만 잘 다스리면 될까요? 아니지요. 50이 지나면 점점 이 조직사에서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때이기도 하지요. 은퇴를 하기도 하고 명퇴를 하기도 하죠. 조퇴를 하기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직장을 그만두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마음이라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몸과 마음, 이 몸과 마음, 그리고 또 하나 관계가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50이 지나면 이제 새로운 관계를 모색해야 되잖아요. 지금까지는 이 직장생활 이 중심의 관계가 있어 이어졌다면 이제는 이 또 다른 이 관계가 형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것들이 50대 이후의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요? 20대 젊은이는 몸 생각하지 않고 마음대로 몸을 굴려도 괜찮을까요? 20, 30대는 마음을 훈련시키지 않아도 괜찮은 것일까요? 관계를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은 게 젊은이들인가요? 아니요. 그들도 다 동일하게 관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감정, 태도, 이런 주제들이 전부 다 해당되는 것입니다. 50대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도 부모와 자녀들에게 주시는 메시지 같지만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1절은 아주 중요한 이유를 말씀합니다. 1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우리가 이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는 그것은 이것이 옳은 것이기 때문에 것이죠. 옳은 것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올바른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옳다, 이 옳다라는 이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요, 올바르게 되고 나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게 되는 것.
올바르게 되고 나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게 되는 것, 이것이 옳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옳은 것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을 갖추면 우리 가정이 올바르게 제자리를 잡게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 단어는 우리가 성경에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말할 때 이 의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단어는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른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올바른 것이다. 사람들의 가치관에 따라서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것을 옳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올바른 가정이 되려면 무엇이 필요한 것일까요? 다시 말해서 예수 믿는 가정이 반드시 갖춰야 하는 덕목은 무엇일까요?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은 순종하는 영을 갖춰야 됩니다. 순종하는 영을 갖춰야 돼요. 가정에는 이 순종의 영이 움직이는 곳이에요. 순종이 뭐냐면, 순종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듣는다. 이 듣는다는 뜻입니다. 더욱 이 단어의 원어의 뜻은요, 보통 듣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경청하다. 이 경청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마음을 연다. 마음을 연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순종하다라는 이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얘기를 할 때 내 마음을 여는 거예요. 내 마음을 열고 잘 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경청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모가 배운 것이 없고 부족해도, 사실은 자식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쳤다고 할지라도 그런 부모의 말씀에도 마음을 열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부모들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자식을 길렀는데 되돌아오는 것이 부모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하는 자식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 자식의 이야기를 마음을 열고 정말 귀를 기울여 들어주는 것을 순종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순종이란 자녀가 부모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식이 하는 말에 귀 기울여 듣는 것도 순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순종의 본을 보이신 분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빌립보서에 의하면 그가 죽기까지 순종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그 단어를 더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빌립보서 2장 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다시 말해서 주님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사실 그분은 거역할 수도 있었습니다. 거부하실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는 것까지도 순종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대는 어떤 시대냐면요, 거역하는 시대예요. 거역하는 시대. 거부하는 영이 지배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어요, 여러분. 인권이라는 이유로 무조건 거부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근데 부모라 할지라도요, 내 인생을 건드릴 수 없어 라고 하면서 부모의 간섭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거부의 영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요. 성경은 거역하는 영을 사탄, 이 사탄 마귀의 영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마귀의 영과 대적하기 위하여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이 순종의 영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우리에게. 그렇다면 순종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기에 순종을 강조하는 것일까요? 정말 존경할 수 없는 아버지의 말씀을 왜 순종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를 그렇게 고통스럽게 만드는 부모의 말을 내가 왜 들어야 할까요? 왜 그렇습니까? 무식해 보이는 어머니의 말을 내가 왜 경청해야 하는 것일까요? 왜 그렇습니까? 도대체 무엇 때문에 순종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면서 가정 안에 순종의 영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순종 속에는 과연 무엇이 담겨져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순종에는요, 반드시 이 사실을 기억하고 깨달아야만 이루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선한 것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라는 이 견고한 믿음이 있을 때야 순종하고 듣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님 하시는 말씀이 내 생각엔 말도 안 돼요. 그렇지만 듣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 가장 아름답게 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바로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순종합니다. 듣습니다. 경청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면서 듣지 않게 되지요. 그러면서 항변합니다. 아빠가 우리 가정을 얼마나 고통스럽게 만드는지 알아? 따지는 것이죠. 아빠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마지막 결론을 아름답게 선하게 바꾸실 것이란 이 믿음이 확실해지면요, 말도 안 되는 이 부모의 말씀에도 귀를 기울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수님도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지시기까지 순종하신 것은 그 죽음으로 인하여 가장 좋은 것으로 만드실 그분을 믿기 때문이죠. 그렇게 순종하신 예수님을 가장 영광스럽게 높여주셨는데요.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그분에게 이 땅의 모든 이름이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영광스럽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들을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시더라도 순종의 영으로 부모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들으면 그때부터 영광의 빛이 우리의 가정을 채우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근거입니다. 여러분 혹시 청산에 살으리라는 가곡을 아시나요? 저는 그 가사를 참 좋아하는데요. 그 가사는 이렇습니다. 나는 숲을 우거진 청산에 살으리라. 나의 마음 푸르러 청산에 살으리라. 이 봄도 산허리엔 초록빛 물들었네. 세상 번뇌 시름 잊고 청산에 살으리라. 이 노래는 이 김연준이라는 분이 작사 작곡한 노래인데요. 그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지은 노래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감옥에 갇혔냐면요, 이분은 한양대학교를 세우신 분이시고요, 당시 이 대한일보라는 이 신문사의 사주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대한일보 그 공금을 횡령했다고 해서 감옥에 갇힌 거예요. 그러니 대학의 총장직을 잃어버렸고요. 그것만이 아니라 대한일보도 폐간이 되었습니다. 그가 갇혀있는 동안 그가 이 노래를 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노래 가사 속에 혹시 원망이나 분노나 증오의 감정이 보이나요? 그게 보여요? 아니죠. 전혀 그런 감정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분은 그 다음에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감옥에 갇힐 뿐만 아니라 자기 모든 것을 빼앗겨 버렸는데 감옥에서 어떤 노래가 나왔냐면 나의 마음 푸르러 청산에 살리라 라는 노래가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억울하게 감옥에 있으면서 이런 노래가 나올 것 같아요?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분하고 억울해서 노래가 아니라 악담만 나올 것 같은데, 그런데 김연준 씨는 이런 가사의 노래를 썼다는 거예요. 그 가사의 마지막 부분은 이렇습니다. 길고 긴 세월 동안 온갖 세상 변하였어도 청산은 의구하니 청산에 살으리라. 여기 청산이란, 이 청산이란 모든 것이 변했는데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청산이라는 것입니다. 청산은 의구하다 그랬는데요. 여기서 의구, 이 의구란 뜻이 뭐냐면요, 옛부터 지금까지 하나도 바뀐 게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청산이요 의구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 세상이 다 변했는데 변하지 않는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세요. 세상은 다 변하고요, 사랑도 변하고요, 사람들은 배신하기도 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작은 일로 금세 등을 돌릴 수 있고요, 산천도 변하고 세월도 가고 모든 것이 다 변해요. 그런데 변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홀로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분은 변하지 않으신 분이에요. 김현준 박사가 감옥에서 그의 모든 원한과 분노와 이 증오를 신앙에 몰두하면서 이겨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김현준 씨가 많은 성가곡을 쓰게 됩니다. 그분은 분노와 증오 대신 결코 변하지 않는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인 그분께 매달려 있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사실 대법원 판결이 나고 나면요, 그것이 나중에 번복이 된다 해도 낙인이 한 번 찍히기 때문에 벗어나기 참 어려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이 가장 선하게 만드실 것이라고 확신한 마음에 이 견고하게 세워져 있기에 이런 노래가 나온 거예요. 청산은 의구하니 청산에 살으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내 부모가 부족한 것이 많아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들면 그 부모님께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에게 억울한 얘기를 들어도 감내할 수가 있는 거예요. 부모도 마찬가지죠. 어쩌면 자식이 무리한 것 같고 마음에 들지 않는 말을 하고 내 뜻대로 안 된다고 해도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마음을 열고 이 자식의 귀를 내 마음속에 담아둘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히 변치 않는 그분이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삶을 반드시 선하게 만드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김현준 씨의 이 청산은 청산과 같이 영원토록 변함없는 이 하나님께 기대어 살겠다고 하는 그의 깊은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우리 안에 무엇이든지 들을 수 있는 이 순종의 영이 가득하게 채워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순종의 영으로 가득한 이 가족들이 있을 때 가정은 올바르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사실 이 남편의 말을 정말 듣기 어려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남편의 말. 아내만 그런가요? 남편도 그래요. 예전에는 아내의 사랑스러운 이 목소리가 세월이 흐르고 말이 많아지다 보면 얼마나 고통스러운 소리인지. 그런데 그것을 들을 수 있으려면 우리 안에, 내 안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선으로 바꾸어 놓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즘엔 이 책 제목들이 참 흥미로운 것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인생이라 부르는 것들이라는 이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한양대학교 정재찬 교수가 이 다양한 그 인생의 그 단면을 시적으로 표현한 책인데요. 그 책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마음은 비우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은, 영혼은 채우는 것입니다. 얼마나 선한 것, 얼마나 귀한 것, 얼마나 사랑스러운 것으로 채울까? 그런 것들로 채우는 삶은 행복하지 않을 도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흔히 말하기를 마음을 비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도 그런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정재찬 교수님은 마음은 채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마음은 채우는 것이라고, 영혼은 채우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요. 우리의 마음을 이 순종의 영으로 채우기 시작하면요, 이 순종의 영이 우리에게 들어온 많은 것들을 아름다운 것들로, 이 고귀한 것들로, 사랑스러운 것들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수 믿는 가정에 무엇이 필요한 것일까요? 가장 중요한 덕목, 바로 순종의 영이 필요합니다. 순종의 영. 자녀 되신 여러분, 그리고 부모이신 여러분, 마음을 우리 활짝 열고 그분의 선하심을 우리가 믿으면서 잘 들어주는 이 순종의 영이 우리 안에 넘치기만 하면 그 가정은 올바른 가정, 제대로 세워지는 가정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 이런 가정들을 만들어 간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좋은 믿음의 가정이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 루야교회에 속한 모든 분들이 그렇게 순종의 영으로 가득 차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 복을 우리는 누리며 사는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 루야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